This is Renovation.
Stronger together.
Blood type team match.
B형의 남자, 뜨거운 남자 하입니다. 소리 질러!
네, 안녕하세요. 달삽의 세리 B형 여자입니다.
B형 파이팅! 예, 우리 또 B형의 피를 가지신 분들 또 욱하고 또 뛰시다가 또 중간에 또 체력 고갈로 인해서 또 완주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. 예? 하기 싫다고 마음 바뀌면 곤란합니다.
마라톤 하면 B형이죠. 응원도 정말 열심히 하고요. 열정 많은 친구들이니까요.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요. 완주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뭐 마라톤만 한다고 뭐 뛰기만 하십니까? 아니잖아요. 예, 서로 공유하시고 화합하시고 또 친해지시기 바라겠습니다.
아, 그리고 헌혈 기부도 잊지 마세요.
2014.
New Race!
서울.
화이팅! A형 잘한다! A, B, A, B, A, B, A, B, A, B.